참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어, 그아, 그아. 자, 다들 어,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시고 계십니다. 지금은 오전인데 어, 가을에 이런 풍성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걸으니까 덥고 가만히 있으면 시원하고 햇빛은 따뜻하고 기온은 시원하고 바람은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지금이 딱 어디 어, 놀러 다니고 음, 구경하러 다니기 딱 좋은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적당히 덥고 적당히 시원한 <laughs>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긴 한데 어, 낮에는 진짜 아, 날씨가 진짜 화창하고 아주 좋습니다. 어, 가을이죠. 음. 그러나 어, 또 제가 살면서 어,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, 바닷가에 잠깐 나왔습니다. 일단 한 개 줍고 시작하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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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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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여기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뭔가 버리고 갔다. 오케이. 아, 낚싯줄 좀, 좀 잘 버리지. 아, 이거 낚시줄이 있죠. 그죠? 저는 뭐 낚시에 대해서 뭐 불만 없는데, 이 낚시줄이 또 내려가서 감겨서 많이 죽지 않습니까? 어, 낚시하시는 분들은 좀 신경 써주면 좋겠다. 어. 맨날 낚시만 하지 말고, 물고기 잡을 생각만 하지 말고, 자기가 버린 쓰레기는 좀 다시 잘 갖고 가면 좋지 않겠습니까? 인간 쓰레기들. <laughs> 아, 이건 절대 나쁜 의미로 그런 건 아니고, 어, 쓰레기를 버린 사람을 줄여서 인간 쓰레기라고 부르는 겁니다. 신경 쓰지 마십시오. <laughs> 꼭 쓰레기 버린다고 뭐 다 나쁜 사람들은 아닙니다. 어, 차, 조, 착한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냥 사람들이 의식적으로, 어, 습관적으로 이렇게 버리는 거죠. 자, 그렇다고 뭐 또 뭐 좋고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버렸다, 안 버렸다 그걸 말하고 싶은 거지. 그 사람까지, 그 사람의 인격이나 뭐 그 사람 삶을 뭐 삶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. 절대. 그냥 아, 쓰레기를 버리고 갔다 이런 뜻입니다. 아, 별거 없습니다. 아, 오해하지 마십시오. 아, 제가 오늘은 좀 다른 곳에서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? 매번 똑같은 해변에서 촬영을 하는데, 제가 이렇게 걸어오면서 요, 그 반대편 해변이 늘 촬영하는 해변 요 너머에 있는데, 내려오면서 보니까 어떤 분이 오셔서 이제 해변에서 조용히 이제 산책하고 계시길래, 그래, 어, 그럼 좀 제가 다른 곳에 가서 촬영을 해야겠다 해서 어, <clears throat> 약간 넘어갔습니다.
그렇죠. 원래 최초에는 저기 있는 저쪽 편에 있는 해변에서 제가 쓰레기 줍고 놀고 그랬었는데, 어떤 어르신이 저기에서 이제 어, 일광욕을 엄청 즐기시더라고요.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서. <laughs> 아, 그래서 제가 그거 보기 좋아서, 아, 그 어르신의 그 행복한 시간을, 네, 어, 방해를 하고 싶지 않아서 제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한 거죠. <laughs> 자, 날씨 엄청 좋지 않습니까? 어, 요즘에 진짜 최고고. 제가 오늘은 금요일 날 촬영을 시작하고 있거든요. 어, 태양이 진짜 좋다. 와, 바다가 지금 완전, 와, 역시 반짝반짝하다. 어. 이렇게 날씨가 괜찮으니까 이 반짝반짝하는 파도 물결을 바라보고 있어서, 바라보고 있을 수 있어서 좋네요. 여름엔 진짜 와, 뜨거워서 이런 생각을 잘 못하는데, 가을 겨울에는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태양을 보고 어, 반짝반짝하는 파도 물결을 바라볼 수 있어서 음, 여유가 있다, 조금 더. 아, 네, 그 말 하려고 하는 게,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, 제가 보통 이제 화요일 날 주로 오는데, 이번 주에는 제가 고향에 갔다 왔거든요. 가서 이제 뭐 어머니도 보고, 또 어떨결에 원래 어, 가족들한테 저 연락 잘 안 하거든요. 대구 가도. <laughs> 근데 누나가 때마침 온 거예요. 어, 그래서 누나, 누나랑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점심도 먹고, 어, 얘기도 하고 놀고, 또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, 어, 맛있는 거 먹고 술도 한잔 하고 그랬습니다. 오, 오, 방금 물고기가 튀었다. 와, 크다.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오랜만에 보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, 어, 재밌고 기분 좋더라고요. 그래도, 어, 역시 통영이 좋다. <laughs> 빨리 또 다시 통영으로 돌아가고 싶더라고요. 저, 제가 있는 곳으로, 어, 제가 있어, 제가 생활하는 곳에서 있고 싶더라고요. 늘 비슷한 하루를 보내지만 별탈 없는 그 하루가, 하루하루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또 아시는 분 중에 몸이 좀 이제 또 안 좋으신 거예요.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문안, 어, 안부도 묻고 왔는데, 어, 다들 진짜 몸 관리를 잘해서, 어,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. 병 걸리는 것도 문제인데 그 치료하는 것도 그것도 힘들잖아요. 보통. 또 치료 안 하기는 그렇고. 하, 저는 매번 말로 큰 병 걸리면 치료 안 하고 죽을 거라고 이렇게 말하지만, 또 이제 그 아프신 그분을 보니까 나도 정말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. 어쨌든 다들, 어, 몸 관리를 잘해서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 다음에 뭐 돈이고 뭐 명예고 권력이고 그거에 따라줘야 어, 좋지 않겠습니까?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기 때문에 건강하다면 다른 것들은 그냥 적당히 있어줘도 어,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. 와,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이제 대구 갔다 오고 좀 피곤하고 해서 쉴까 가지 말까 그랬는데 또 어젯밤에 저녁 먹으면서 또 생각을, 아, 그래도 가자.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안 가면 서운하고 뭔가 제가 할 일을 안 한 것 같은 기분이 늦게 들어서 어, 왔습니다. <laughs> 조금이라도 하고 가려고. 확실히 이제 뭐 그 기운이 달라졌잖아요. 여름에서 가을로 이렇게 넘어와서 그런지 뭐 조류나 그런 것 때문에 몰라도 여름 때보다 쓰레기가 좀 덜 밀려옵니다. 어, 쓰레기가 없다고는 말할 수는 없고, 어, 약간 뭔가 이 민물의 선물 어떤 그 기, 기운이 바뀌어서 쓰레기가 좀 덜 밀려오네요. 해변에 쓰레기가 좀 적다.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어, 적으면은 적은 대로 죽고, 어, 많이 있으면 있는 대로 죽고, 어, 다음에 또 죽고, 어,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? 제가 할 수 있을 만큼만 어, 했으면 좋겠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. 좋아, 좋아. 자, 다들 어, 우리 어, 구독자님들, 제가 구독자님 얘기 잘 안 하는데 <laughs> 그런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음, 어, 몇 명, 뭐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제, 제 기준에서는 많이 있거든요. 모든 분들이 다 이제 다 제가 세상 사람들이 다 뭐 행복하고 잘 살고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지만, 좋겠지만 사실 그럴 수는 없잖아요. 적어도 어, 제가 알고 어, 좀 친하게 지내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만이라도 별일 없고 어, 건강하게 어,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건강이 최고니까 몸을 좀 잘 챙겨주십시오. 이야, 날씨가 진짜 좋다. 화창하다, 화창해. 어, 이런 날씨를 진짜 화창하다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수다를 좀 떨었네. 제가 늘 주는 해변은 요 반대편 넘어에 있습니다.
그리고 어르신이 일광욕을 즐기는 구역은 저기입니다. <laughs> 원래 제가, 저는 처음에 왔을 때 진짜 아무도 없었거든요. 제가 여기 와서 놀 때는. 근데 조금씩 사람들이 오더라고요. 저기 요 해변에서 많이 놀았는데 어르신 때문에 제가 자리를 좀 비켜줬죠. <laughs> 어, 햇살 좋죠. 어, 태양도 좋습니다. 와, 눈부시다. 아, 못 보겠다. 아, 적당히 배도 막 지나다니고 화사하고, 아, 좋다, 좋다. 어, 저기 한산도 갔다 오는 배도 보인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이런 게 통영이 또 묘미지 않습니까? 이렇게 큰 배도 다니고 작은 배도 다니는 이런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. 거기 통영대교 가는 그 산책로에서 배 지나가는 거 보고 있으면 엄청 기분 좋, 좋거든요. 통영 사람들은 잘 감흥이 없더라고. <laughs> 저는 고향이 대구라서 그런지 볼 때마다 기분 좋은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. 배멍, 배멍, 배멍. 어, 좋다. 오늘 많이 떠들었다. 야. 아, 자, 적당히 떠들고 저는, 어, 저의 이 가을 햇살을 맞으면서 여유로운 취미 활동을 좀 즐기고 오겠습니다. 쓰레기 주우러 가겠습니다. 자, 쓰레기는 또 제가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. 어, 아니, 오늘 금요일이라서 쓰레기 줍고 얼른 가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어, 쓰레기가 별로 없어서 느긋하게 주는 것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어, 햇살도 따뜻하고 이 가을 햇살과 또 바람도 시원하고 가을 바람을 맞으면서 그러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럼 조개나 좀 주더라. <laughs> 저 깨진 유리병 조각도 많이 주웠습니다. 어. 쓸데없이 이거 주워서 뭐 할 거냐. 아, 다 생각이 있습니다. 어, 나름 계획이 있다. 그러나도 어, 대충 사는 것 같지만 어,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 <laughs> 어, 맨날 놀고 그런 것 같지만 계획이 있다. 어, 요거 작은 유리 조각 요거 이제 예쁘지 않습니까? 어, 동글동글하고. 음. 요 유리 조각을 갖고 가서 어, 유리병에다가 이렇게 딱 넣어서 어, 유리병 편지지를 만들어서 제가 판매하려고. <laughs> 뭐 자주 사가는 건 아닌데, 자주 판매되는 물건은 아닌데, 아, 그러나에 또 어, 이런 감성 뿡뿡 풍기는 물건도 있다라는 걸 어, 보여주기 위해서 좀 <laughs> 주웠어요. <laughs> 좀 만들어 놓을게요. <laughs> 아, 좋다. 어. 아, 진짜 좋다. 음, 가을에 이런, 어, 풍요로움이 느껴집니다. 어. 온, 쓰레기만 줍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햇살도 좋고 막 따뜻하고 그래서 저기 이순신 공원 해변에 가서 조그마한 소라 껍질도 좀 주워 가야겠습니다. 아, 같이 유리병에 넣어 놓고 싶어서. 하, 배가 여유롭게 지나다니고 좋습니다. 아까 전에 제가 또 쓰레기 주우면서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제 건강이 진짜 중요하다. 늘 제가 그 강조하는 거지 않습니까? 강조하는 건데 그래도 또 강조하고 싶다. 어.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. 건강하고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죠, 어디 뭐 불편하고 아프고 그러면은 제가 이 여기 와서 이렇게 쓰레기 줍는 취미 활동을 좋아한들 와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냥 다닐 수 있고 아프지 않아서 와서 이렇게 느긋함을 즐기고 어, 조금이나마 쓰레기를 주우면서 어, 성취감도 느끼고 만족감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? 어. 꼴랑 요거 줍지만 어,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어, 참 의미 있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? 어, 좋아 좋아 좋아. 이거라도 해야 진짜 와, 인생에 있어서 삶의 가치를 느끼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평온한 마음이 느껴집니다. 햇살도 좋고 어. 가을, 가을, 아 진짜 이 가을에 아, 가을에 이 기운, 어, 향기가 진짜 물씬 느껴집니다. 따뜻하고 시원한, 음, 좋습니다. 나 그만하고 이제 저 가서 어, 저도 또 혼자 놀면서 조그마한 소라들이나 좀 주우러 가야겠어요. <laughs> 일찍 가려고 했는데 오늘 좋네. 뭔가 느낌이 좋다. 어, 상당히 좋습니다. 조금 더 있으면 또 이제 가을이 곧 가고 겨울이 올 것 같아서 어, 이 가을의 느긋함을 좀 더 느꼈으면, 즐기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다들 어, 아프지 않고 어, 건강했으면 좋겠고, 가을이지 않습니까? 어, 어디 가까운 데 가셔서 이 가을의 햇살과 어, 가을의 바람을 느끼며 가을의 이런 화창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히 가세요.